안녕하세요. 이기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에이프로젠바이오로직스 주가 하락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에이프로젠바이오로직스 뿐만 아니라 에이프로젠 그룹주 주가가 다들 약세를 보이고 있었죠. 네. 에이프로젠, 에이프로젠, HNG, 에이프로젠바이오로직스, 세 종목이 있는데 이 가운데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는 1월 15일에 하한가를 맞기도 했죠. 왜 그렇게 됐냐? 일단은 유상증자와 감자, 이런 이슈가 있었습니다. 일단 결론적으로 감자와 유상증자는 웬만하면 주식시장에서 엄청난 악재로 꼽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렇다면 감자는 뭐냐? 일종의 상장 폐지를 당하기 직전에 내 살을 깎아 먹는다. 그런 최후의 수단으로 보면 되는데요. 자본금을 줄여가지고 재무구조를 개선한다. 방법은 액면가를 줄이거나 주식수를 줄이는 방법이죠. 여기 대해서는 제 개념 강의를 들어보시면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요. 어쨌든 간에 감자를 하게 되면은 재무구조를 개선하기 위해서 감자를 하지만 요런 회사의 경우에는 대외적으로 어떻겠습니까? 감자를 하니까 이 회사는 재무구조가 좋지 않겠다 라고 사람들이 생각해서 매도세가 커지는 거죠. 그렇게 되면 주가는 어떻게 된다? 네, 빠지게 되겠죠. 주식시장에서 가장 최악의 악재로 꼽히는 감자에다가 유상증자, 유상증자도 일반적으로 악재로 꼽힙니다. 유상증자의 경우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유상증자를 하게 되면은 악재인 경우가 많다. 호재인 경우도 있다. 제3자 배정 유상증자의 경우에는 이 주식을 사주는 상대방 회사가 재무구조가 탄탄하고 대외 신뢰도가 좋다. 이러면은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하지만 감자와 유상증자는 웬만하면 악재인 경우가 많다. 네, 이번에도 악재로 작용을 했죠. 결론적으로. 이런 기사 보시면은 앞전에 또 자본 10% 이상 감소로 매매 거래가 정지된 바가 있다. 네, 한국거래소로부터 이런 결정이 나왔었죠. 자, 그러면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는 어떤 회사일까 한번 살펴보면, 바이오 종목이죠. 1984년도에 코스피 시장에 상장이 됐고, 이런 종목들, 물건들을 팔고 있고, 모회사는 에이프로젠이고 여기에 자회사로 분류가 되어 있죠. 시가총액은 1351억 밖에 안 됩니다. 코스피 종목에서 762, 규모가 좀 작은 편이고요. 지금 외국인 소진율은 2.8% 정도가 되는데, 보통 이 수치가 뭐냐면은 외국인들이 최대로 보유할 수 있는 지분 중에서 실제로 보유하고 있는 이 주식에 대한 비율을 얘기를 하고요. 이 수치가 높게 되면은 외국인의 관심도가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삼바 같은 경우에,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이 수치가 10% 정도 되네요. 그러면은 외인의 관심도도 조금 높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재무 구조를 보면, 자, 제일 중요한 거, 재무제표에서 영업 실적이 영업이익률, 순이익률, ROE 같은, ROE는 자기 자본 대비 수익률을 얘기를 하고요. 내 돈을 얼만큼 넣어서 요만큼의 영업 실적을 냈다, 요런 건데, 자, 보시면은 다 마이너스가 되어 있죠. 네. 마이너스가 되어 있다는 얘기는 적자 기업이라는 얘기죠. 네, 그래서 적자가 지속되면은 관리 종목으로 편입이 되고, 관리 종목으로 편입돼 가지고 요런 적자에 대한 안 좋은 사유를 해소하지 못하게 되면은 그 다음 연도에 상장 폐지 수순을 밟을 수도 있습니다. 네. 보통 한 3년 정도 지속적으로 적자가 연속적으로 일어나면은 거래소에서 가만히 두지를 않습니다. 네. 제재를 하고 그래도 안 되면은 상장 폐지 절차를 밟을 수도 있다. 그래서 상장 폐지를 밟지 않기 위해서 지금 감자라는 최후의 수단을 쓰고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3대1 감자라고 한다면은, 자, 이 종목 A라는 종목 제가 세 주를 들고 있어요. 300만원치 사놨는데 3대1로 감자를 하게 된다면은 한 주만 남는 거예요. 세 주 중에 두 주는 없어지고 한 주만 남아서 100만원만 남는 거죠. 정말 악재가 아닐 수가 없다. 그래서 감자는 정말 안 좋습니다. 차트를 한번 보시면, 자, 본격적으로 차트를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에이프로젠바이오로직스 주가 보시면, 네, 이날 기업 공시로 인해서 악재성으로 인해서 주가가 팍 빠졌죠. 그리고 또 빠지고 있다. 자, 그러면은 어디까지 빠질 것이냐 라고 봤을 때 전체적인 주가 흐름을 한번 보면, 연속조회. 자, 과거에 보시면 자, 여기에서 기준으로 저점이 형성이 되고 이렇게 단기적으로 고점을 만들어냈죠. 그리고 난 다음에 신기하게도 주가가 빠지다가도 여기서부터는 다시 반등이 나온 거예요. 자, 그러면은 과거의 지지선이었던 이 선이 향후에 뭘로 작용을 했습니까? 다시 지지선으로 작용을 한 거죠. 여기서 주가가 밟고 올라갔고 여기서 다시 밟고 올라간 거죠. 그래서 여기 A 구간, 그리고 난 다음에 보니까 주가가 여기서 다시 올라간 거죠. 네, 여기서 B 구간. 그리고 난 다음에 주가가 여기까지 온 거예요. 자, 여기까지 오니까 주가가 또 상승을 했죠. 하지만 여기 구간을 이탈하게 되니까 향후의 주가는 어떻게 된다? 이거 보시면은 네, 여기서 맞고 떨어지죠. 네, 그래서 지지선이었는데 과거의 지지선이 무너지게 되면 향후에 저항선으로 바뀌게 된다. 그래서 이번에는 C 구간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네. 지지선 밑에 주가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저항이 나오고 이 구간을 쉽게 뚫어내기가 어렵습니다. 이 구간을 쉽게 못 뚫어낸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전저점이 여기였는데 여기서 반등이 또 나왔죠. 여기까지 깨지고 나니까 이제 주가가 정말 많이 빠지게 된다. 그러면 심리적으로 지지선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주가가 계속 빠지기 때문에 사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주가는 어떻게 흘러간다? 계속 빠질 확률이 높겠죠. 저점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는 더 빠질 확률이 높다. 그렇다면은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뭡니까? 재무구조를 개선을 해야 되는데 적자구조를 개선하기 위해서 감자, 유상증자를 했는데 요게 효과가 있냐? 요거는 좀 시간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주가가 빠지는 것은 어쩔 수가 없다. 자, 따라서 이런 종목의 경우에는 주가 파동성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저항과 지지에 대한 이해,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만약에 이 종목에 물렸다고 한다면은 사실상 심리적인 지지선이 없기 때문에 주가가 어디에서 반등이 나올지 예측하기가 되게 어려운 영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종목에 대해서는 조금 마음을 내려놓을 필요가 있겠다. 자, 향후에는 이런 식으로 주식을 하시는 게 아니라 저처럼 차트 분석, 기업 분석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주가 파동성을 활용해서 지지선에서 매수를 하고 저항선에서 매도를 한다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따라서 주식 매매에 대해서 조금 심도 있게 공부가 필요하다고 하신다면은 좀 더 저희 카페에 들어오셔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